자, 사십일 번입니다. 수직선 위에 두 점 에이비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중점의 좌표가 이, 선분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가 삼일 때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시오. <clears throat> 자, 에이비의 중점, 이게 수직선입니다. 수직선. 그러니까 Y좌표는 신경을 쓰실 필요 없고, 자, 에이비의 중점, 자, A의 좌표를 A, B의 좌표를 B라고 두면 중점이 있다는 거죠. 얘가 이제 이라는 겁니다. 자, 에이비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 좌표가 삼일 때 그랬어요. 그러면 A와 B를 삼 대 일로 내분한다. 그러니까 A가 small a, B가 small b니까 삼, 일 두시면, 자, 분모는 B의 합 사, 삼 비 플러스 A, 얘가 삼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삼 비 플러스 A 양변에 사를 곱하면 얘가 십이가 됩니다. 자, 식이 하나인데 식 하나는 뭘로 만들 거냐면 요걸로 만들게요. 자, A와 B의 중점이 이라고 하면 A와 B를 더한 값을 이로 나눴을 때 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양변에 이를 곱하면 A 곱하기 A 더하기 B는 사가 되죠. 자, 밑에 식에서 위에 식을 빼겠습니다. 없어지죠? 빼면 이 비. 자, 빼면 팔. 이로 나눠서 B는 사. 자, B가 사면 없어지죠. 넘기면 A는 영입니다. 자, 그러면 B가 사고 A가 영이니까 요거 둘 사이 거리는, 자, 오른쪽에 있는 점에서 왼쪽에 있는 점을 빼시면 됩니다. 따라서 사가 답이 되죠.